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영원입니다. 네, 오늘도 좋은 아침이고요. 여러분 가정에 축복과 건강이 함께하기 기원드리면서 네, 오늘도 촬영을 하겠는데요. 어, 이 앞전에 제가 이 라울을 적심을 해놨잖아요. 이 라울을 심어보려고 해요. 이 화분에다가 네, 화분에다가 심을 건데요. 제가 이제 굵은 마사토를 요 밑에다가 깔았어요. 그리고 흙 배양토를 넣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길게 자른 것도 있고 짧게 자른 것도 있고 해가지고 제가 키를 맞춰서 심을 거예요. 어, 먼지가 많이 나네요. 흙놀이 하면은 먼지가 많이 나죠. 이렇게 해서 요 화분에다가 여기 하나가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키 작은 거는 배양토를 더 넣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좀 낮을 것 같아요. 아이들 이렇게 적심해서 이렇게 기르면은 네, 아이들이 또 개체수가 또 늘어나죠. 이렇게 여기다가 마사토도 아예 깔고 심는 게 좋겠어요. 꽂아놓고 뿌리 내리면 되니까 요즘은 가을이라 뿌리가 금방 내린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나씩 꽂아주면 네, 되는 거죠. 이게 가을이다 보니까 어, 금방 마르네요. 아이들이 뿌리가. 개체수가 이것도 적은 건 아니에요. 많은 거예요. 그래서 화분이 하나가 차겠어요.
네, 여러분들 제가 어, 나눔하는 거 아시죠? 많은 참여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이십칠 일 날 제가 네, 추첨을 할 거예요. 추첨을 할 거니까 많은 참여 바랍니다. 어, 일루도 하나가 넘겠어요. 근데 큰 화분에다가 심는 것보다는 이것도 큰 화분이거든요. 대형 화분인데 화분이 일로 하나가 차겠네요. 긴 거는 좀 뒤로 심고요. 이 라울은 묵으면 묵을수록 더 예쁘죠, 아이들이. 음. 요거를 키를 조금 더 잘랐어야 되는데 제가 키를 안 맞추고 좀 길게 잘랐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뒤에도 마사를 넣어주면 아이들 자리 잡는데 더 도움이 되겠죠? 라울이 좀 풍성하고 색감이 들면은 예쁜데 우리 집 라울은 언제나 물이 들려나 모르겠어요. 이게 키가 딱 맞으면 좋은데 나중에 자른 것도 제가 나중에 또 것도 하나 한 포트에 있는 거를, 네, 하나 화분에 있는 걸 제가 좀 잘랐어요. 다 한꺼번에 같이 하려고. 지금 밥을 안 쳐놨더니 밥하는 소리가 들리네요. 어, 낮에는, <clears throat> 낮에는 더워서 영상을 못 찍겠어요. 그래서 지금 오전에 촬영한다고 이렇게 하고 있네요. 아, 이게 한 몸이면 참 좋으련만 한 몸이 아니라서 이렇게 하니까 빽빽하네요.
그래도 다 들어가네요, <laughs> 여기에. 그래서 이렇게 건들지 않고 가만 냅두면 얘네들이, 아, 요거는 못 들어가네요. 얘네들이 자리를, 뿌리를 내리고, 네, 한 포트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 또 꽂아줘야 되겠어요? 어차피. 아이들이 찌질해져 가지고 이렇게 해서 한 포트가 완성이 됐네요. 마사를 좀 가에다가 더 넣고 아이들을 좀 이렇게 고정되게끔 이렇게 넣어야 되겠어요. 가을, 봄, 가을에는 아이들이 성장하는 시기라, 네, 빨리 성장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은 또 개체수가 또 늘어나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완성했네요. 네.
어떠신가요? 예쁜가요? <laughs> 아, 라울이 너무 길고 작고 하다 보니까 네, 솎아서 제가 큰 아이들은 큰 아이들대로 이렇게 다 잘랐어요. 잘라가지고 이렇게 한 포트를 만들었답니다. 아, 그리고 참 제가 보여드릴 게 있어요. 잠깐만요. 네, 여러분들 이게 그 루루 다육님이라고 계세요. 루루와 함께 다육님 계시는데 그분이 구독자가 얼마 안 되세요. 근데 거기에 응모했더니 이렇게 네, 화분을 직접 이렇게 다 구멍을 뚫어서 만드셔가지고 이렇게 손으로 다 떴어요. 손으로 다 뜨셔가지고 이렇게 네, 요 안에다가 딱 맞게끔 이렇게 선물을 보내왔답니다. 아, 근데 그분도 지금 초기라 구독자가 없으시니까 많이들 응원해 주시고요. 네, 그 채널이 빨리 번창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언박싱을 해봤답니다. 네, 손재주가 너무 좋으세요. 네, 이렇게 손으로 일일이 다 뜨셔가지고 이렇게 네, 이렇게 딱 맞게끔 이렇게 해오셨네요. 여기다가 망사까지 넣어가지고 이렇게 오셨어요. 자상도 하셔라. 네, 이렇게 해서 루루와 다, 어, 루루와 함께 다육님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네, 이렇게 해서 언박싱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